웃기는 남편. 남자의 권위만 내세우던 남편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심한 감기 몸살에 걸리는 바람에 생전 처음으로 쇼핑을 갔다. 아내는 남편에게 쇼핑할 물건을 순서대로 적어주었다. 1. 라면, 2. 파, 3. 배추, 4. 무, 5. 우유, 6. 주방세제, 7. 빨래비누, 8. 고무장갑. 남편은 마트에 가서 그대로 쇼핑을 해왔다. 그런데 남편이 사온 물건을 보고 아내가 크게 화를 냈다. 남편이 번호 숫자대로 물건을 사왔기 때문이다. 라면 1개, 파 2단, 배추 3포기, 무 4개, 우유 5병, 주방세제 6개, 빨래비누 7개, 고무장갑 8개. 순서대로 적어주었을 뿐인데 쇼핑을 해본 적이 없는 남편은 번호 숫자만큼 물건을 사온 것이다.